다 같이 좌우로 오늘 음량을 좀 푸시면서요. 함께 하겠습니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기다리는 마음까지 초조하여라. 단풍 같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내려와. 나 너무 불안해요, 쌤. 이거 안 될 것 같아.
기어이 가슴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 피워서 꽃 속에 숨었나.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 걸어갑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손 한번 잡아주세요. 좌우로 손 한번 잡아보세요. 좌우로 손 한번 잡고 내 손 안 잡아주면 내가 잡아, 내가 잡아. 다 같이.
기어이 가슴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 피워서 꽃 속에 숨었나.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 걸어갑니다.
한 번 더.
걸어갑니다.
다시 한 번.
걸어갑니다.
자, 건강하셨어요? 네. 어, 오늘 지금 보신 여러분의 눈으로 확인한 공연 실력은 비교적 좋지 않습니다. 어, 저희 다온강사양성교육원으로 처음에 뭐 가정주부에서 아니면 직장에서 이모작을 하시는 분들이 첫 발을 내딛어서 정말로 아마추어의 실력으로 장기자랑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 장기자랑을 저희 주변에 불우하거나 아니면 소외계층이라든지 저희들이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곳에 힘을 많이 보태고 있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뭐 누군가를 도움을 위해서 춤을 춘다기보다는 이제 사람은 잘 노는 사람이 일도 잘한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일 년에 한 몇 번씩은 우리들끼리 이렇게 잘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마찬가지 우리 다온에 함께 가족이 되고 함께 성장하는 모습으로 갈 때에는 이렇게 내가 한 번도 내 생전 춤을 춰본 적이 없어 하시더라도 누구든지 할 수 있다. 네, 오늘 충분히 확인하신 분들이 많으시죠? 어, 그만큼 마음으로 응원해주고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영상 잠깐 보실게요. 자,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다온이 다온 연구회로 지역사회 봉사하고 그리고 이제 강사들끼리 역량강화 교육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봉사활동 합니다. 다온 연구회는 봉사단체예요. 강사들끼리 마음 맞는 우리 선생님들끼리 첫 번째로 저희가 역량강화 교육을 시작해요. 강사들의 실력이 좀 늘어야 우리 다온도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교육을 시작을 했었죠. 이때는 교육원이 없어서 다른 곳을 빌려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도 행복했죠. 좋았습니다. 그때도 남의 집살이 했어요. 한 번씩 십만 원씩 주고 빌려서 남의 집살이 하다가 이제 드디어 트레이닝 일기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의 성장을 돕는 강사들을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고요. 저희 자원봉사센터하고 함께해서 지금까지 어제도 지금 충장축제 봉사를 연결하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입니다. 저희 이 공간 전에 좁은 공간 아시는 분 아시죠? 이렇게 함께 만들었어요. 그쪽 또한 그 당시 함께했던 선생님들께 페인트 칠하고 바닥 밀고 유리창 정리하고 하나씩 붙여가면서 어렵지만 우리가 뭐 잘 되자고 하는 것은 아니어서 놀 장소가 필요했기 때문에 이때는 수입 창출이 제로였습니다. 저희들끼리 함께 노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우연치 않게. 그래서 저쪽 건너편에 처음에 실버문화연구소로 간판을 내지를 못하고 우리끼리 이름을 잡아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나름 멋졌어요. 워크샵도 가고 우리끼리는 재밌었죠. 많이 했어요. 항상 행복했어요. 항상 함께 마음을 통하는, 소통하는 공간이 많았고 송년회 됐어요. 이천십삼, 이십삼 년 작년이죠. 명칭이 다온으로 바뀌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출발합니다. 워크샵도 다녀왔어요. 제주도도. 해외도 한번 계획을, 계획해볼 생각입니다. 뭐 일단 해보니까 잘 놀면 일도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다온은 부지런히 놀자입니다. 그럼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충장축제에 봉사했던 내용인데요. 어, 느낌이 좀 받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다온은 사람 중심, 한 사람 한 사람의 에너지들이 모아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송년회입니다. 재밌었죠? 네! 맞아요. 어, 다들 강사들이고 뭐 처음 하시는 분들 조금 더 경력 있으신 분들, 뭐 앞서거나 뒤서거나 할 것 없이 누구나 한마음으로 이렇게 늘 함께 있는 자리는 좋았었습니다. 눈 오는 날 플래시목 생각나세요? 바깥에서 춤췄어요. 그리고 올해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처음으로 이제 수입원이 창출되면서 자격과정 그리고 저희들은 홍보대사가 동구에서 발탁이 되게 되죠. 이천이십사 년 일 년 동안 지금 충장 축제 기간에 계속해서 홍보하고 있는데요. 통합 자격 취득, 취득 과정, 이제 본격적으로 돈벌이가 시작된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큰 수입은 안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트레이닝 과정이 한 해 한 해를 거듭하면서 조금 조금씩 저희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고, 그 속에서도 부족하지만은 우리끼리 행복할 수 있는 좋은 시간들을 많이 빠지지 않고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하고 있나요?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가정주부에서 직장에서 단 한 번도 춤춰보지 않고 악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선생님들께서 할 수 있다는 서로 격려 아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좀 큰 사업도 했습니다. 건강체험학교, 건강보험공단과 교육청이 함께하는 사업을 성황리에 마무리해서 내년도 지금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저희 강사님들 총 약 스무 분 정도가 함께 들어가서 이박 삼일 캠프 기간 동안 고생 많이 해주셨어요. 덕분에 결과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올해 이제 전국의 실버 강사 학술제가 있었는데요. 뭐 상도 받고 우리 다온의 어, 위세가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워크샵이었습니다. 뭐 서울한테 안 빠지던 걸요. 또 모든 면에서 좋았죠. 그리고 이제, 어, 사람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장소가 좁더라고요. 그래서 소장님하고 항상 머리 맞아서 우리 언제 좀 더 넓은 곳으로 가야 될 텐데 고민을 하다가 내년에 계획이 있었지만 운이 좋아서 이 자리에 우리 청장님, 동구 청장님이시죠? 이게 어제 저녁입니다. 어제. 내킨 김에 우리 한번 우리도 해볼까? 자, 가는 곳마다 우리는 이렇게 놀아요. 즐거워 보이시나요? 자, 즐기는 사람은 이길 수가 없죠. 네, 뭐, 아, 일이 너무 힘든데 억지로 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저, 우리 나이가 사십이 넘어가고 오십이 넘어가고 육십이 넘어간다? 그럼 내가 좋아하는 일 좀 찾아서 수익과 상관없이 좀 롱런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다온 지금 양성교육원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조금씩 성장하게 됐어요. 처음에 오늘 우리 선생님들 계시지만은 어, 첫 출발할 때 저와 함께 저를 믿고 지금까지 지지해주면서 든든하게 그림자처럼 계시던 분들이 계세요. 어, 한, 지금 한 분 안 오시고 이 자리에 다 계신데요. 우리 첫 번째 우리 문옥희 고모님, 네, 우리 김민수 팀장님, 네, 김지영 팀장님입니다. 그리고 이제 김민아 선생님, 손가락 민아 선생님. 그리고 이제 이 자리에 오늘 우리 성당에도 큰 행사가 있어서 함께 참여를 못했는데요. 이지영 강사님도 계십니다. 우리 여섯 명 원전 멤버, 초창기 멤버로 지금까지 이렇게 우리 성장할 수 있도록 가장 큰 힘을 저에게 늘 곁에서 주신 분들이십니다. 자, 이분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 어, 변함없이 항상 곁에 그냥 묵묵하게 계시면서 보이지 않게 힘을 많이 주세요. 따뜻한 말 한마디, 힘내란 이야기들 많이 해주신 분들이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우리가 있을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신 분들이 저희 트레이닝 일 기부터 현재 십이 기까지 선생님들이세요. 저는, 어, 프리랜서 시장에서 십오 년, 지금 십육 년이 넘어가고 있거든요. 강사는 외롭더라고요. 굉장히 외로워서 수많은 경험을 거치다 보니까 아, 나 같은 사람도 있는데 또 나처럼 하고 싶은 사람도 많고 그 사람들이 모두 다 잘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막연한 생각을 하다가 점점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조금씩 생겨서 아, 그럼 한번 제대로 한번 적어도 한 사람의 꿈을 좀 실현할 수 있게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만들었는데 다온의 트레이닝입니다. 트레이닝은 큰 수익적으로는 큰 수익을 얻어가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이 한 분 한 분이 저에게 와서 저를 통해서 다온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동반 성장하면 얼마나 좋겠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더불어서 우리 트레이닝 일 기부터 우리 일 기는 지금 여기 현재 구현희 선생님 계세요. 네, 우리 구현희 선생님, 어, 네, 공지아 선생님 계시고요. 어, 우리 트레이닝 일 기 우리 왕, 왕, 왕은 <laughs> 계시고요. 시조세요. 지금 현재 십이 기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저희 트레이닝 과정은 멈추지 않을 겁니다. 광주 전라남북도 적어도 호남 권역에서는 우뚝 서서 아, 다온의 이름을 가지고 활동하는 강사님들은 정말 실력이 최고야. 아, 믿고 가는 우리 다온의 강사님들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대한민국 초고령화 시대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블루오션인 노인시장, 실버 시장과 우리는 함께 가셔야 합니다. 맞죠? 네. 자, 거기에서 우리 다온강사 양성교육원은 교육을 하는 전국에 있는 교육기관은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사후 관리, 교육 후에 끊임없는 교육의 역량 강화 교육과 일자리라든지 봉사 할 수 있도록 자리를 함께 만들어가고 한 사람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이 동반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다른 타 기관보다 조금 느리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반짝하지는 않으니까. 그렇지만 어느 순간이 오면, 제가 얼마 전에 우리 터링에서 윤희양 대표님께서 교육 시간에 이야기했던 말이 있는데 하나가 탁 꽂히는데 그 팝콘 이 분 사십일 초가 제 마음에 너무 꽂히는 거예요. 여러분, 팝콘 이 분 사십일 초를 알고 계신가요? 팝콘이 사가지고 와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게 되면 처음에는 아무 감각이 없어요. 계속 들여다보다가 이게 언제 팝콘이 되는 거야? 언제 되는 거야? 이거 불량이야? 한참 생각하고 있는데 이 분 사십일 초가 딱 지나고 나면 하나가 터지기 시작하면서 모두 다 갑자기 파파파파파파 터지면서 그 짧은 몇 초 사이에 완전한 팝콘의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다온도 조금은 성장이 더딜 수도 있지만 밑에 조금 조금씩 강사 한 명 한 명의 영향력이나 에너지나 본인들의 어떤 능력, 선한 영향력이 퍼지면서 어느 순간 이 분 사십일 초를 넘어서는 순간에는 이제 우뚝 서서 그 어떤 사람도 아, 다온이구나 이렇게 우러러볼 수 있는 그런 교육기관으로 자리 잡고 싶은 게 저의 목표입니다. 뭐 여러분이 성장을 해야 저도 더불어 성장을 하니까요. 다온은 제가 오늘 차 타고 오면서 음, 정했어요. 소장님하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람 중심입니다. 교육 중심, 돈 중심은 조금 한 발 뒤로 좀 밀어주고 사람 중심인 다온. 그러면서 나중에 우리 이거 사훈으로 만들지라고 두 사람이 이야기를 좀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지금도 앞으로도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언제까지나 함께 동반성장하겠습니다. 자.